안녕하세요. 티키타카 효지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차량, 어, 오늘 하이브리드 차량을 가져왔어요. 시동을 걸 때 오, 조용하게 걸리는 이 우주선 같은 느낌의 하이브리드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이 차량은 현대 LF소나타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이천십오 년식에 약 십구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으로 성능기록부 띄워주세요. 성능기록부 확인해 보시면 무사고 차량입니다. 현재는 교환 부위가 있는데 수리가 완벽하게 끝내져 있는 상태고요. 후드 부분과 프론트 휀더 그리고 라디에이터 서포트 부분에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입니다. 이 차량 미세 누유 일절 없이 굉장히 관리가 잘 된 차량이에요. 어, 정말 차량에 대해서는 어, 미세한 누유가 있으면 조금 그래요 하시는 분들과 또는 어, 사고 부위가 있는데 교환 부위가 있는데 뼈대 먹은 부분은 싫습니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가져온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파워팩 진단을 받은 차량이고요. 저와 함께 차량 상태는 어떤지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차량 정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라이트 양쪽 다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하고요. 앞 그릴 부분과 그리고 본닛, 본닛 부분에는 돌팀이나 스크래치 부분은 없습니다. 살짝의 이런 붓칠 정도는 조금씩 보여지고 있어요. 이 정도 체크해 주시고요. 앞 범퍼 휀다, 해당 차량의 색상은 은회색 차량으로 어, 정말 조금씩 뭔가 블루 블루한 색상의 느낌이 나는 은회색 차량의 색상입니다. 타이어 휠 상태, 네, 타이어 휠 상태 깨끗합니다. 타이어 tread는 많습니다. 약 팔, 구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사이드 미러 깨끗하며 도어 쪽 부분 확인해 보시면 문콕이나 스크래치 붙이는 적은 전혀 없습니다. 많이 이용하는 이 손잡이 부분, 손잡이 부분에도 세월의 흔적이 느낀다거나 까졌다거나 이런 부분 전혀 없어요. 손잡이 안쪽 부분 또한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렇게 이 열 시트 쪽 도어 부분도 손잡이 깨끗하고요. 전체적으로 색바램이나 이런 부분이 전혀 없어요. 키로수 대비 굉장히 깔끔한 차량입니다. 뒷타이어 휠 상태 마찬가지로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네, 뒷타이어 트레드는 더 많아요. 약 백 퍼센트 가까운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뒷 범퍼 휀다 쭉 확인해 주시면서 후면부 살펴보시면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장착되어져 있고요. 트렁크 상태. 네, 트렁크 안쪽 공간, 어우, 너무 깨끗하죠? 정말 관리가 잘 된 차량이에요. 트렁크 안쪽 공간 쭉 확인해 주시면서 크기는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조금 넓은 편은 아니고 조금 좁은 느낌이 있어요. 뒷 범퍼 휀다, 많이 긁는다 하는 이 사각지대 부분, 뒷 범퍼 휀다 쪽에도 긁힘 흔적 전혀 없습니다. 이 열 시트로 들어가 볼게요.
이 열 시트 상태 확인해 보시면 열선 시트 장착되어져 있으며 두 단계로 이용 가능합니다. 시트 상태, 어, 시트 상태 사용감은 당연히 있어요. 하지만 주름이 심하게 졌다거나 가죽 부분이 벗겨졌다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가운데 공조 시스템 장착되어져 있으며 어, 너무 깔끔해 보이는 이렇게 새로 깔아둔 발판 매트 보여지고 있습니다. 보조석 쪽 도어 부분 확인해 보시면 전체적으로 정말 관리가 잘 됐어요. 이렇게 딱 보시다시피 카메라로도 전혀 잡히지 않을 정도로 스크래치라던가 문코, 붙이는 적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도어 쪽 상태 광이 살살 나면서 굉장히 깨끗한 차량 상태 보여지고 있는데요. 또 많이 긁는다 하는 부분이 또 있죠. 이렇게 사이드 미러 부분, 사이드 미러 부분 또한 깨끗한 차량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일 열로 들어가 보실게요. 네, 이렇게 일 열 들어왔습니다. 우선 시트는 전동 시트예요. 전동 시트이고요. 그리고 보조석에도 전동 시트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시동을 걸었습니다. 정말 저는 처음에 이 하리, 하이브리드 차량이 처음 나왔을 때 시동을 걸었는데 이게 건 건지 아닌 건지 정말 몰랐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 뭐야, 어떻게 하는 건지 정말 모르겠어 했는데 어, 타다 보니까는 조금 알 것 같아요. 우선 뭐 키 온을 해두고 시동을 걸면은 살짝 이제 뜨드드드 이런 노랫소리 같은 거 나오잖아요. 이러면 어, 그냥 걸렸구나 <laughs> 합니다. 그리고 정말 살살 이제 드라이브로 놓고 앞으로 브레이크 살짝 떼다 보면 앞으로 슬슬 가잖아요. 어, 그런 식으로 처음에는 감을 익혔던 것 같은데 어, 요즘에는 이제 계속 타다 버릇하니까 이게 또 적응되는 것 같아요. 우선 윈도우는 보조석까지 오토 윈도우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전동 사이드 미러로 작동 굉장히 잘 되고요. 그리고 핸들 상태, 어우, 핸들 상태 너무 좋습니다. 사용감이 많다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어요. 아, 이 차량의 정확한 키로수는 십팔만 구천삼백사십육 킬로미터로 약 십구만 킬로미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십구만 킬로미터 타는 동안 어우, 정말 차량 관리를 너무 잘해주셨어요. 차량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오토 라이트 장착되어져 있으면 이렇게 스마트 키 두 개 있고요. 스마트 키 두 개. 그리고 핸들 기어분 깨끗하고요. 드라이브 모드라든가 센터 fascia 부분 어우, 정말 좋죠. 겨울철에 필수 열선 시트 보조석까지 삼 단계로 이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여름철 필수 통풍 시트도 보조석까지 삼 단계로 이용 가능합니다. 뭐 센터 fascia 부분에 버튼이 까졌다거나 해진 부분 전혀 없어요. 많이 이용하는 이 스타트 버튼이라던가 공조 시스템 버튼 또한 버튼 해지거나 까진 부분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핸들 열선도 장착되어져 있고요. 내비게이션과 블루투스, 아니, 블루투스가 아니죠. 블루링크 이용도 가능하다고 회원 가입을 하라고 등록 이제 화면이 떠 있네요.
후방 카메라 화질은 어, 너무 잘 나와요. 정말 끝에 있는 차까지 정말 정말 잘 보일 정도로 네, 후방 카메라 화질 좋습니다. 블루투스 이용도 가능하고요. 상단에 보시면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 어, 이런 블랙박스하고 하이패스 부분도 차를 구매하시고서 또 추가적으로 드는 비용 부분이 있어요. 하지만 이 차는 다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앞쪽에 대시보드라고 상태 확인을 하면 뭐 끈끈이가 부착이 돼 있다거나 구멍이 나 있다거나 이렇게 해진 부분 전혀 없고요. 어, 저는 이 키로수의 어, 이 차량 상태 어, 너무 깜짝 놀랐고요. 그리고 천장재 상태 너무 깨끗합니다. 천장재 상태에 뭐가 묻었다거나 해졌다거나 이런 부분이 전혀 없어요. 제 차 같은 경우도 이런 밝은 색상의 천장재인데 뭐가 살짝 묻었다 하면 너무 티가 많이 나고 청소하기도 굉장히 힘듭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전혀 그런 부분 없어요. 천장재 상태 너무 깨끗하고요. 시트 상태 또한 이 열 시트 봤다시피 보조석 시트나 운전석 시트, 시트가 까져 있다거나 주름이 심하게 자글자글 가져 있다거나 이런 부분 또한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오, 정말 전주인분께서 정말 차량 관리를 잘 해주셨어요. 아, 이 차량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이렇게 일 열 내부 공간 만나보셨는데요. 밖으로 넘어가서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저와 함께 엘에프 소나타 하이브리드 차량 만나보셨습니다. 우선 키로수 대비해서 차량 상태가 너무 깨끗해요. 이 외관 상태나 내부 상태나 딱 봤을 때 우와, 정말 관리가 너무너무 잘 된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그리고 무사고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수리가 완벽하게 끝내져 있는 상태이며 그리고 미세 누유가 일절 없는 차량이에요. 이렇게 관리만 계속 계속 잘 된다고 하면 이십만 킬로미터는 물론 삼십만 킬로미터까지 거뜬하게 탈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 있다 또는 실매물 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앞쪽에 차량 번호 네 자리만 기억해 주시고 상단에 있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빠른 상담 도와드릴게요. 이십사 시간 상담 가능합니다. 물론 제가 잠든 시간에는 연락을 못 받을 수도 있어요. 네, 제가 조만간 뭐 카카오톡, 오픈톡도 열 예정이오니 그쪽으로 편하게 문의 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